샬롬, 오늘은 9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지난 주말에 내린 비로 완연한 가을 날씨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큰 온도 변화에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시간이 필요하겠죠. 개인 건강에 유의하시고 한 주의 시작, 승리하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5장에서 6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 초반부와 중반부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초반부에 속한 내용은 팔복을 비롯하여 천국 시민된 하나님의 백성이 갖추어야 할 성도의 바른 삶과 율법의 근본 목적 등이 언급되어 있으며, 중반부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의 외식적인 태도를 지적하신 후에 올바른 신앙에 기초한 기도의 방법과 금식, 그리고 경제관 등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에 마태복음 5장 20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걸어가면서 가끔 사용하는 단어 중에 차원이 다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차원이란 사물을 보거나 생각하는 처지 또는 어떠한 생각이나 의견 따위를 이루는 사상이나 학식의 수준을 이르는 말로, 차원이 다르다는 것은 이러한 수준이 탁월하고 뛰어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얼마 전 있었던 파리올림픽에서 많은 이들이 대한민국 양궁을 보면서 하는 이야기가 바로 차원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차원이 다른 사람들이 되어야 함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믿지 않는 자들과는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당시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아주 충격적인 말씀이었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들은 당시 율법이 말하는 것 이상을 이야기하셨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율법의 열심이라 할 수 있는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보다 더 의로운 삶을 살지 못한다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보다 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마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 5장을 잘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는 행동 중심인 율법을 넘어 마음과 행동의 일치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직접 그 일을 하지 않는다 하여도 마음으로 지은 것고 죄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곧 당시 율법으로 본다면 행동하지 않기에 죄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까지도 감찰하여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은 곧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내가 나타내지 않는 한 나 말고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 빼고 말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마음을 지켜 행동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감찰하심을 인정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마음과 생각을 일치시키는 순종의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의 의를 나타낼 수 있는 하루가 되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 칭찬 듣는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보다 더 나은 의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비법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일치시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하며 깨닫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먼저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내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떳떳이 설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시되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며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그 마음에서 결단한 것을 행할 수 있도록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